거긴 개미 지옥 같은 데예요. 한 번 들어가면 그냥 나오진 못해.
현재 반정부 무장 세력을 진압하는 데 있어
특기대 해체 목소리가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.
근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? 인랑이라고. 첩보에 의하면 특기단의 비밀리에 결성된 암살 부대로 알려져 있습니다.
제 일입니다. 처리하겠습니다.
공안부가 어디까지 갈 것 같소?
결국 특기대를 치고 큰 그림을 그리지 않겠습니까? 꼭대기에 누가 있는지 기다려보자.
현재 내가 어떤 상태야?
자수해. 너 그래야 살아남아, 중경아.
여자와 함께입니까?
그렇다. 문제 있나?
아무도 믿지 마.
우린 늑대의 탈을 쓴 인간이 아니라 인간의 탈을 쓴 늑대야.
누굴 원망해야 하죠? 누굴 원망해야 할지 모른다는 게 제일 억울해.